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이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우리는 2026년이라는 한 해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시간은 마치 멈추지 않는 기차처럼 우리를 태우고 2025년이라는 이름의 종착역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매난 국죽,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를 사군자라고 부르고 군자의 덕목이라고 동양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나무는 사철 푸르고 곧고 높이 서 있어서 지조와 절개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대나무가 왜 그렇게 높이 곧게 자랄 수 있는지 아십니까? 대나무에는 마디가 있기 때문입니다. 대나무가 자랄 때마다 일정한 간격을 두고 생기는 이 마디는 대나무가 높이 자랐을 때 휘어지거나 꺾이지 않도록 단단하게 지대 역할을 합니다. 이 마디라는 매듭이 없으면 대나무는 작은 바람에도 쉽게 휘고 꺾여질 것입니다. 하지만 마디가 있고 매듭이 있기에 20m, 30m까지도 곧게 자랄 수 있고 태풍과도 같은 거센 바람에도 견딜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예배는 우리 신앙의 마디와 같은 올 한 해 신앙의 매듭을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지난 1년은 그냥 흘려보낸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마디로 단단히 자랐고 또 새로운 한 해를 향해 다시 방향을 정하여 또 다른 시작, another start를 위한 거룩한 매듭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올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옥중 편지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대지는 겸손한 자기 성찰입니다. 본문 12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여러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회심한 후에 두 차례에 걸친 복음전도 여행을 통해 유럽의 최초의 교회 빌립보 교회를 비롯해 많은 교회를 세웠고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 수많은 고난을 견디고 순교까지 한 위대한 사도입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이 오늘 나는 다 얻지 못했다, 이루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나는 예수님을 완전히 닮지 못했다는 고백입니다. 나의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겸손한 자기 인식의 고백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 순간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분명한 사실이죠. 그리고 그 만남은 끝이 아니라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간다. 여기서 달려간다는 말 헬라어 디오코는 뒤쫓다, 전력을 다해 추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순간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고 해서 넘어지고 때로는 실수하고 실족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완전한 구원을 위한 성화의 과정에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이미 주어졌지만 구원의 완성은 아직 우리 앞에 있습니다. 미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나는 다 됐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바울처럼 나는 여전히 믿음이 자라고 있다, 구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고 고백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한 해를 마무리하는 연말이 되면 이런 유혹이 찾아옵니다. 이만하면 신앙생활 잘했다, 나 정도면 괜찮다는 영적인 교만이 주는 생각 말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사랑 앞에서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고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 같은 바울의 고백처럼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입어 구원받은 사람은 자신의 공로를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성도인 우리는 아직 구원의 완성으로 가는 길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비추어 우리는 살아가야 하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 실수하지 않기 위해, 실족하지 않기 위해 겸손 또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죄는 과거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바울은 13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여기서 잊어버리고라는 말은 그냥 기억의 상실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그 기억으로부터 영향력을 끊어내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왜 과거를 붙잡지 않았을까요? 그것은 과거에 얽매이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주하는 사람이, 달려나가는 사람이 뒤를 돌아보며 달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방향을 잃어버리거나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 가지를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첫째는 잘했던 과거를 잊는 것입니다. 과거의 성공에 머물면 자랑하게 됩니다. 자랑은 자만하게 되고 자만하게 되면 교만함으로 그 성장이 멈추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실패했던 과거를 잊는 것입니다. 죄책감과 후회에 붙잡히면, 얽매이면 다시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바울 자신도 과거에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감옥에 보내고 죽음에 넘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죄인 중에 괴수라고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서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러했던 바울이 만약 과거에 묶여 자책만 하고 있었다면 결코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회개한 죄는 하나님께서 이미 용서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요한 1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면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고 의롭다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상처, 억울함, 아픔에 마음을 붙잡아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를 미래로 구원의 완성으로 가는 길에 걸림돌이 될 뿐입니다. 올 한 해의 모든 아픔과 눈물은 물론 올 한 해의 모든 세상 자랑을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십자가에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43장 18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뒤를 돌아보다 구원의 길을 끝까지 가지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롯의 아내는 소돔과 고모라성을 빠져나올 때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세상 일을 그리워하고 연연하다가 소돔 미련이 남아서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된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1세대 백성들은 애굽을 돌아보다가 가나안 땅을 밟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진멸당하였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 만나로 인도하시고 함께하시고 채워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을 그리워하고 애굽을 돌아보다가 결국 가나안 땅을 밟지도 못하고 광야에서 진멸당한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62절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이 말씀처럼 이와 같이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고 교훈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함으로 세상의 것을 뒤돌아보지 않으므로 과거로부터 자유함과 함께 구원의 완성이라는 미래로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세 번째 대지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믿음입니다. 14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기서 푯대는 헬라어로 스코포스, 목표, 방향, 시선을 고정하는 지점을 뜻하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 멈추는 삶이 아닙니다. 멈춰있는 삶이 아닙니다. 정지하는 삶이 아닙니다. 푯대를 향해 전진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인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어디를 향해 달려가야 하고 어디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까? 지난 한 해 동안 혹시 세상의 푯대를 향해 달려오지는 않았습니까? 세상에서의 성공, 사람들로부터의 인정, 물질의 부요함, 그리고 비교 우위와 같은 자기 만족을 위해서 달려오지는 않았습니까, 여러분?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의 푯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 말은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을 항상 경외함으로 그 구원받았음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하나님의 계획과 명령에 섭리에 늘 순종하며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한 해의 끝은 마침표가 아닙니다. 다음 장을 다시 시작하는 쉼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2026년이라는 새해, 새로운 믿음의 길을 우리 앞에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직 구원의 길 위에 있음을 명심함으로 완전한 구원을 위하여 새로운 한 해도 주님만 바라보고 전진하고 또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해를 마무리하며 우리는 두 가지 유혹 앞에 서게 됩니다. 하나는 이만하면 됐지라는 영적인 교만이고 또 하나는 나는 실패했다라는 낙심과 과도한 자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둘 다 내려놓으라고 하십니다. 잘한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부족했던 것은 그리고 실패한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일어납시다. 다시 시선을 고정합시다. 다시 푯대를 향해 달려갑시다. 그 시선과 푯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바라고 원하옵기는 주님께서 부르신 하나님 나라의 그 상을 바라보며 끝까지 달려가는 성도들이 모인 우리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 그리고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성도들의 모임, 그리고 서로 섬김의 사랑으로 함께하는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완전한 구원의 길을 완주하기 위해 달려가는 클라겐푸르트 한인교회의 모든 가족 공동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